오늘은 하나님 나라를 찾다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진을 먼저 보여주시면, 최근에 집안일을 하는 휴머노이드 로봇인 네오라는 로봇이 시중에 출시되었습니다. 한 달에 구독하면 칠십일만 원 정도고요. 구입하시면 이천구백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설거지나 빨래, 심부름도 하고요. 무거운 거를 칠십 킬로그램까지 들어줄 수 있는 로봇이라고 합니다. 식기세척기에 그릇도 넣을 줄 알고요. 뭐 여러 가지 잡다한 일을 도와주는 로봇이 실제로 미국에서 판매가 시작되었습니다. 꿈과 같은 일이죠. 물론 유튜브의 후기를 보니까 오류도 많고요. 뭐 유리를 깨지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오류도 있지만, 그럼에도 이제는 저런 로봇이 실제 우리의 삶에 실생활에 드디어 등장했다는 것은 정말 어떻게 바뀔지 시대가 완전히 뒤바뀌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죠. 엔비디아의 대표인 젠슨 황도 얼마 전 대, 그 인터뷰하는 것에서 앞으로 십 년 이내에는 확실하게 우리의 삶 곳곳에 이런 로봇과 같은 것들이 물리적인 형태 어떤 것이든 안경이든 뭐 집안의 자동차든 어떠한 형태로든지 반드시 함께할 것은 거의 기정사실이라고 하는 인터뷰 내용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에이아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점점 발전하고 편리해집니다. 대학생들도 이제는 챗지피티가 없으면 과제를 하지 못할 정도가 되었죠. 이전에 없던 세대는 어떻게 과제를 하셨냐고 대학생들이 저에게 물어보더군요. 어떻게 대학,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요? 그만큼 우리의 삶은 날로 편리해지고 더욱더 우리의 삶이 크게 바뀌어갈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의 삶은 앞으로 보고 선택만 하면 되는 노동이 거의 사라지는 시대가 오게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런 시대를 마치 천국, 유토피아로 꿈꾸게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무런 노동도 없이 고통도 없이 편안한 삶. 그런 것이 천국이라고 꿈을 꾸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 나라, 천국은 그런 노동도 없고 그냥 선택만 하면 되는 편리한 곳이 하나님 나라일까? 하나님 나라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이 삶에서 함께 하나님과 살아가는 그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오늘은 대림절이라는 절기입니다. 대림절은 교회력, 교회의, 교회가 지키는 원력의 첫 번째 날이 바로 교회력으로 대림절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첫째 날을 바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로 시작했습니다.
대림절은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 저 천국으로 죽어서 가는 것을 기다리는 날이 아니라 저 하늘에서 하나님 나라가 다시 이 땅에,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시기를 기다리는 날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예수님 그분 자체가 하나님 나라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 주 동안 이 대림절을 지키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셨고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야 하는지 하나님 나라 그 자체이신 주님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그 첫 번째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를 찾다라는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여라. 복음을 믿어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처음 등장하셔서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때가 되었다. 때가 찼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러니 너희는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첫 번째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누구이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지금 오셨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내가 여기 왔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두 가지로 말씀합니다. 하나는 회개하여라. 두 번째는 복음을 믿어라 라는 말씀입니다. 단순하지요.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찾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있을까요? 두 가지입니다. 회개하시고 복음을 믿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회개하여라 할 때 회개가 무슨 뜻일까요? 앞에 화면 보여주시겠어요? 회개라는 말은, 여기서 회개하여라 하는 말씀은 메타노이테라고 말씀하십니다. 원래는 메타노이아, 회개가 원형이지만 메타노이테, 현재 진행형, 지속적으로 회개하라는 말씀입니다. 회개란 우리가 수련회에 일 년에 두 번 가서 첫 번째 날 설교, 우리는 죄인입니다, 회개합시다 해서 그때 뭔가 감정을 막 끌어일으켜가지고 뭔가 내가 잘못한 것들을 막 뭐라도 말을 해야 될 것 같은 그 느낌 때문에 뭔가 잘못한 거, 너 저 이런 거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눈물 흘리면서 하는 거, 그것도 물론 회개이지만 회개의 본질은 아닙니다. 회개의 본질은 무엇이냐면 방향을 바꾸는 겁니다. 원래 가던 방향에서 멈춰서서 아, 내가 잘못 왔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바로 반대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나가는 것이 회개의 본질입니다. 이 회개하여라는 말씀은, 방향을 돌이키라는 말씀은 매일매일 지속적으로 딱 한 번만 수련회 때 했으니까 안 해도 돼가 아니라 매일매일 우리의 삶을 돌이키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삶에서 매일매일 내가 지금 익숙한 삶, 내가 지금 여기서 걸어가는 걸음들, 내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들이 옳은지 그른지를 살펴보고 방향을 바꿔서 하나님 나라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 복음을 믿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하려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가장 먼저 멈춰 서야 됩니다. 멈춰 서서 지금 내가 가는 길이 어딘지, 내가 왔던 길은 어딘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살펴보아야만 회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내가 잘못 가고 있었구나라는 걸 깨달아야만 돌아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회개라는 것은 매일매일 나의 삶에서 멈춰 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감안하고 들어주세요. 그래서 철학에서는 이런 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에포케라고 말합니다. 화면 보시겠어요? 에포케. 무슨 말이냐면 멈춤, 중단, 보류, 중, 정지 뭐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무엇이냐면 철학자들은 뭔가 에포케라는 것은 내가 지금까지 했던 익숙한 생각들을 멈춰야지만 새로운 것들을 발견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믿어왔던 거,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방식, 이게 정말 옳은 걸까? 이게 맞지. 다 그렇게 살잖아. 하는 생각을 멈추라는 겁니다. 정말 맞는 거야? 그게 진짜야? 그걸 아예 모두 다 의심하라는 겁니다. 멈춰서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다시 생각하는 거죠. 이렇게 사는 게 정말 맞나? 이게 정말 옳은 것인가? 그걸 에포케라고 합니다. 마치 메타노이테, 회개하는 것과 닮아 있죠. 오늘 하나님 나라를 찾는 것은 바로 이 회개, 우리가 멈춰서서 삶의 방향을 바꾸는 데서 하나님 나라를 찾을 수 있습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결코 우리는 발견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회개하라고 말씀하신 후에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너무나 어렵지만 이 개념을 사람들에게 비유로서 천국은 마치 이런 거야, 천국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과 비슷한 거야 라고 가르쳐 주시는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두 가지 비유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늘나라는 밭에 숨겨놓은 보물과 같다. 어떤 사람이 그것을 발견하면 제자리에 숨겨두고 기뻐하며 집에 돌아가서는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산다. 아멘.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는 마치 밭에 숨겨져 있는 보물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이 당시에는 실제로 소중한 보물들을 보관하기 위해서 땅에 많이 숨겨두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일을 했는지 왜인지는 모르지만 땅을 팠는데 그 땅 안에서 보물을 발견했답니다. 그리고 발견하자마자 그 땅을 다시 덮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발견하고 제자리에 숨겨두고 기뻐하면서 집에 돌아갔답니다. 집에 돌아가서는 가진 것을 모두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노래 많이 하죠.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그 찬양의 가사잖아요. 노래 말씀이잖아요. 그 뒤에 뭐라고 나와요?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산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천국은 그렇게 값비싼 거야, 귀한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런 의미도 있지만 오늘 여기서 우리가 살펴보고 싶은 내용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떤 것이냐 하면 이 사람이 보물을 발견했습니다. 그 보물을 보자마자 땅을 덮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 만약에 여러분 그 보물이 진짜 귀한 것이라면, 그만큼 값진 것이라면 집에 돌아갔을까요? 아니면 집에 가서서라도 그 밤에 몰래 찾아와서 그거 다 가져가지 않았을까요? 근데 그 사람은 기어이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그 밭 전체를 사버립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보물이 정말로 얼만큼 비싼 것인지, 경제적으로 얼마나 비싼 것이고 내 재산보다 더 비싼 것인지는 이 사람은 사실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보물을 발견하는 순간 그 밭 전체를 다 사버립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집 팔았으면 그 사람 그날 어디서 잤을까요? 집 없습니다. 그 사람은 밭에서 자야 되는 겁니다. 근데 왜 밭을 샀을까요? 사람들이 말했겠죠. 야, 이 바보야. 그거 그렇게 비싼 거 아니야. 그 보물 얼마나 한다 그래. 너네 그럼 집 어디서 살 건데 지금? 사람들이 무안을 줬겠죠. 사람들이 뭘 할 겁니다. 야, 그러면 안 돼. 야, 그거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하면 망해. 하지만 이 사람은 자기가 직접 선택한 겁니다. 아니, 이 밭은 너무나 소중한 거야. 아니, 이전에 내가 알지 못했던 그런 경제적 가치랑 전혀 상관없이 이 밭은 너무나 소중한 거야. 내 것 다 팔아도 좋아. 난 이것만 얻으면 돼.
삶의 방식을 완전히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주체적으로 이것을 선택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요, 자신이 선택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에포케, 메타노이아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늘 들어옵니다. 하나님 나라 믿으세요. 청년 여러분, 하나님 나라 이렇게 이렇게 믿으세요. 수동적으로 우리는 듣기만 하고 그런가 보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이 직접 여러분의 선택으로 여러분의 삶을 걸고 선택해야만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 안 돼요. 제가 청년들 심방을 좀 하다 보면 많은 이야기를 이런 걸 듣습니다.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셀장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떤 직장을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맞습니다. 우리의 삶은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은 날마다 불안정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거기서요, 여러분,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가 우리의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내 스스로 내 인생에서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인지 내 스스로가 청년에 대해 선택해야 됩니다. 그 선택은 피해갈 수 없어요. 그냥 남들이 이게 맞아, 이게 옳은 거래, 그렇게 수동적으로 살면 여러분 언젠가는 후회할 날이 반드시 올 겁니다. 내가 선택한 거 아니니까. 그건 여러분의 인생이 아니에요. 누구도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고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 부모님조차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이 선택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를 직접 선택해야 됩니다. 아, 이게 정말 가치 있는 것이구나. 내가 나의 선택으로 사람들이 뭘 하든 사람들이 나를 얼마나 조롱하든지 이것이 가장 값비싼 것이다, 가장 귀한 것이다, 이것이 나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다 라고 선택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나를 드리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 나라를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비유는요, 하나님 나라의 비유는 우리는 보물에 포커싱을 맞추지만 사실은 하나님 보물을 찾는 사람의 포커싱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 사람, 그 밭을 어떻게 살 것인가. 모든 집을 팔아 삶의 터전을 그 밭으로 바꿔버리는 이야기가 바로 하나님 나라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오, 사십육 절 진주 상인의 비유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 하늘나라는 좋은 진주를 구하는 상인과 같다. 그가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면 가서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그것을 산다. 아멘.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찾아서 헤매는 상인과 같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상인은 그냥 소매업하는 보석 조그만 가게를 운영하는 사람 정도가 아니라 도매상, 많은 보석을 사서 진주를 사서 파는 도매상 정도의 어느 정도 경제력이 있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그 사람이 어느 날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해서 가진 것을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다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진주가 갑자기 어느 날 그만큼 나의 그 사람의 재산을 다 팔 만큼 갑자기 엄청나게 큰 진주를 발견했던 것일까요? 이전에는 없었던 전혀 다른 성분의 진주가 나타난 것일까요? 그런 게 아닙니다. 그 진주는 원래 있던 겁니다. 막 노력해서 찾은 게 아니라 그 가치를 새롭게 보게 된 겁니다. 어? 이 진주 뭐였지? 원래 내가 알고 있던 이 진주가 다른 것이네? 하고 그것들을 다 파는 겁니다. 또 사람들은 말하겠죠. 야, 이 바보야. 그거 그렇게 비싼 거 아니야. 야, 그거 너 손해야. 라고 말하겠죠. 여기서 또 우리가 에포케, 메타노이테 해야 되는 지점들이 등장합니다. 무엇이냐 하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던 경제적인 관점을 버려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투자하면, 내 노력을 여기다 이만큼 쏟으면, 내 돈을 여기다 이만큼 투자하면, 주식에 이만큼 투자하면 내가 이만큼 수익을 얻을 것이라는 기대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면 하나님 나라 우리는 결코 발견할 수 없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께 헌금 만 원을 드렸으니까 하나님 나한테 십만 원 주시겠지. 내가 이만큼 열심히 섬김이 했으니까 내가 반드시 그 면접은 붙겠지. 그런 생각은 하나님 나라를 발견할 수 없는 생각입니다. 거기서 우리는 멈춰서서 돌아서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런 생각이 아니라 그냥 그 진주 자체의 가치를 발견하는 겁니다. 아, 하나님 나라 너무 소중한 것이구나. 내가 가진 재산과 아니 그런 경제적인 관점이 아니라 나의 모든 것을 다 드려도 아깝지 않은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 나라가 비로소 거기서 발견되는 겁니다. 가치가 전복되는 경험입니다. 오늘 말씀이 참 어렵다 싶습니다. 그래서 셀장 모임할 때도 참 어렵, 어렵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제가 열심히 설교 쉽게 한번 해볼게요 라고 했는데 여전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지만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이 다 이해 안 가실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요, 여러분 구하고 찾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선택으로. 그리고 세상의 어떤 관점과 가치를 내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라를, 그 귀한 것을 여러분 발견하면 좋겠습니다.
셀장들한테 그런 얘기 했거든요. 여러분, 저는 대림절을 시작하면서 여러분과 이제 말씀 읽기를 함께 권면하는 건데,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 이해되지 않을 때가 더 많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교회 생활을 쭉 해오면서 여러분 믿음이 여러분 정말 있으세요? 하나님을 경험해 보셨, 보셨을까요? 하나님을 찾아본 적이 있으세요? 하나님 나라를 정말로 맛보신 적이 있으세요? 저는 진지하게 여러분 권면하고 싶어요. 언제까지 그럴 겁니까? 언제까지 수련회만 참석해서 그냥 어, 그런 거 있나? 그냥 감정에 잠깐 혹해서 그런 느낌만을 받는 것을 원하십니까? 아니요. 하나님 나라는 지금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것, 하나님이 뜻이 이루어지는 것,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맺어져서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을 통해 이 땅에 퍼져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이곳에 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멈춰서야 됩니다. 내가 지금 살아가는 삶이, 내가 살아가고 있는 그 생각의 관점들이 옳은가 그른가를 멈춰서서 하나님 앞에서 돌아보셔야 돼요. 이 말씀 앞에서 돌아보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무엇라 말씀하시는가? 그냥 성경을 읽기를 위한 읽기가 아니라, 내가 읽었네 뿌듯함을 얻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말씀 앞에서 나를 돌아보고, 아, 내가 잘못 살았구나, 이것이 바른 생명의 삶이구나 라고 나를 돌이킬 때, 가치를 뒤바꿀 때에, 내 스스로 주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당신에게 임할 것입니다. 그것들을 경험하십시오. 이 대림절의 기간이 바로 우리가 그렇게 보내고 싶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함께 찬양하면서 이 시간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 나라는 이 대림절 시작하면서 첫 번째 나누고 싶은 말씀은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는 여러분 단지 그냥 억지로 짜내서 내가 뭐 잘못했는지를 생각해내는 것이 아닙니다. 삶을 바꾸는 겁니다. 이것만큼 쉬운 것과 이것만큼 어려운 것이 없습니다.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멈춰서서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비춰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조명하실 겁니다. 밝게 비춰주실 겁니다. 그것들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이 대림절의 기간 하나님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돌이켜 하나님 나라를 진정으로 찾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할까요?